이제 다 풀면 돼?
네.
아,
한다.
나 이제
자, 조용 조용 조용. 어떤 자연수 네모를 왜?
선생님, 지금 적으면 오답노트 안 적어도 돼요?
뭘?
네? 지금 이거
문제를 적어야지.
뭘 적어?
그때 그때 그 오답노트 미리 했잖아요.
오답노트 미리 아, 아, 오답노트 뭐랑 뭐랑 뭐 해주 주실 거예요?
다 풀어달라는데?
아, 다요?
열두 개 다, 열아홉 개 다 해달라는데?
아, 누굴까?
자, 일단 한다. 어떤 자연수를 육으로 나눠서 그 첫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했더니 이가 됐대. 자, 그럼 여기서 육으로 나눈 다음에 뭔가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거를 반올림을 했어. 그랬더니 이가 됐다는 거죠. 여기까지 돼요? 그럼 이제 반올림에서 이가 되는 수를 찾아보세요. 이거 지금 적지 마. 그냥 봐. 지금 적지 말고.
적으면 안 돼요?
음, 안 돼. 자, 조용해. 그냥 보세요. 아니, 예를 들어 설명을 들어야 되는데 그냥 적으니까 설명 안 됐잖아. 자, 일단 이걸 이해하는 게 문제야. 이해하는 게 먼저. 자, 반올림에서 이 되는 게 뭐 있어요? 뭐 미만.
어, 십이?
아, 이 되는 거, 이 되는 거.
아, 일 점, 아, 이 점 오 미만,
십이. 이 점 사. 오 미만.
어, 이 점 오 미만.
일 점 오 이상.
어, 일 점 오 이상이죠.
네.
네.
이해돼요?
네.
네.
자, 그럼 다시 육을 곱해.
네.
자, 그럼 여기 있는 수는 육을 곱해서 오는 거니까 여기다 육을 곱해봐.
구, 이, 십오.
십오 미만. 밑에 거 육 곱해봐.
구.
구 이상이 되겠죠.
네.
이해돼요?
네.
그럼 될 수 있는 게 뭐 있겠어? 몇부터?
어, 구부터 십사.
사부터
구부터 십사죠.
아, 나 십부터 했는데.
이제 적어도 돼요?
이해돼요? 아, 지금 안 돼요.
안 돼. 왜요?
이거 절대로 안 날라가.
쌤, 오답노트 저기 더 있어요.
어, 이따 인포 생각해 뽑아달라 그래.
네.
자, 이거 할게요. 아니, 이거 뭐냐? 왜냐면 적게 저번에 해줬는데 적으면서 설명을 안 들어.
애들이 다 안 듣고.
그냥 들으세요. 그냥 이거 설명 듣는 게 먼저, 먼저지. 자, 한다. 모서리 길이 합이 백십 점 사인 정육면체 있대요. 자, 정육면체 모서리 몇 개?
같은 열두 개.
정육면체 모서리 몇 개예요? 열두 개죠. 자, 열두 개의 합이 백십 점 사죠.
네.
그럼 한 개는 어떻게 구해야겠어?
십이, 아니, 백십 점 사 나누기 십이.
어, 십이를 해봐. 그럼 처음에 뭐 할래?
오, 구.
구 하면 백팔, 이십사.
이십사.
이, 구 점 이.
자, 한 개가 구 점 이네요.
삼 점.
그쵸?
네.
한 개 구 점 이야.
아, 네.
자, 그때 문제에서 이 한 모서리 길이랑 처음에 한 거 하나, 이걸 사분의 일로 줄였으니까 사 등분 해보세요.
어, 일 점 팔.
사, 이 점 삼?
어, 이 점 삼이랑 이렇게 두 개 더하라는 거죠.
네.
이해돼요? 원래 거랑 사 등분한 거랑 더하라는 거지.
네.
답 십일 점 오. 이해돼요?
네.
네.
아니야?
내 곱, 나 했는데.
얘들아, 우리 이거 옛날에도 한 번 다 했던 거잖아, 그치?
네.
그래서
어? 나도 곱했다.
자, 이거 한다.
배고파.
얘들아, 앞에 거랑 뒤에 거랑 뭐 하래요? 더하랬죠?
더하고 나누고
이십 점 오이 나누기 뒤에 거 육 더하기 앞에 거.
나누기 육. 십삼 점 오이.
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 육 나눠보자. 자, 이십 점 오이를 육으로 나눠봐. 처음에 삼,
삼, 삼 점
사.
사, 이네요. 그쵸?
네.
거기다가 얘만 더하면 되겠다.
네.
자, 더해보세요. 얼마죠? 십칠 점 구사죠.
사, 사.
이, 이 더하면 사. 맞아요?
네.
자, 넘어간다.
일 차이. 그렇게.
어, 이런 건 개꿀인데? 자, 무게가 같은 귤이 한 봉지에 여섯 개 있대요.
네.
자, 근데 네 봉지의 무게가 삼. 여기다가 네 개 있으면 스물네 개죠? 자, 이게 삼 킬로그램야.
네.
그럼 한 개를 구하려면 이걸 몇 등분 해야겠어요? 삼 등분이야? 맞아?
이십사.
한 개를 구하려면 어, 이십사를 해야죠.
삼 나누기 이십사.
네.
자, 그럼 삼을 이십사로 나눠봐.
일,
영 점하고 일하고 육십이니까 이하고 사십팔하고 백이십이니까 오죠.
이, 오.
이해돼요?
네.
영 점 일이오 킬로그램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네.
넘어간다. 자, 이거 지금 보면 어떤 직사각형에 가로랑 세로가 있었죠? 자, 근데 가로를 몇 배? 네 배. 그쵸? 세로를 몇 배? 세 배. 이거 두 개를 곱해서 새로운 걸 만들었다는 거야. 봐봐. 처음은 그냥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근데 나중은 뭐야? 가로 곱하기 사 곱하기 세로 곱하기 삼이죠.
네.
이해돼요?
네.
자, 그러면 사랑 삼 곱하면 가로 곱하기 세로에다가 사, 삼, 십이를 곱한 거죠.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처음 넓이잖아. 그치?
네.
맞아요? 처음 넓이에다가 십이를 곱한 거죠.
네.
이해돼요? 여기까지?
네.
자, 그러면 여기는 그냥 처음 넓이에서 얼만큼 늘었대?
삼십구 점 육.
어, 삼십구 점 육이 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늘어난 만큼이 삼십구 점 육이잖아요.
네.
음, 이게 조금 어려운데 늘어난 게 삼십구 점 육이라는 건 이거 한 개만 있을 때에서 이 처음 넓이랑 똑같은 거를 열한 번을 더 더해야 열두 번이 되는 거죠.
네.
아, 이해되나? 무슨 말이냐면
십일로 처음 걸
그러니까
음, 얘가 만약에 십이면 얘가 백이십이고 십을 열한 번을 더해야 얘가 된다는 거예요.
네.
이해돼요, 이거?
네.
그럼 얘를 몇으로 나눠야 돼? 십일로 나눠야 된다는 거죠.
십이
근데 이거 십이로 니네가 나눌 수밖에 없어. 이 늘어난 만큼이 삼십구 점 육인 거 이해하기가 되게 어려워. 이해돼요?
네.
그래서 삼십구 점 육을 몇으로 나눠?
십일, 삼 점
십일로 나누면
육.
육.
삼 점 육이 처음 넓이겠죠. 이해돼?
네.
네.
이해 안 되면 재현이 돼?
네.
뭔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진짜 돼?
네.
안 되면 한 번 더 해주려고 그러지.
처음엔 삼 점 삼으로 했는데 뭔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별표 쳤어요.
응. 한다. 자, 어떤 나눗셈을 계산해서 몫을 쓰는데 잘못해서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 적었더니 바르게 계산하는 것과 차가 사 점 팔육이 됐대. 자, 봐봐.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네모점 세모 별 막 이런 식으로 원래 결과가 나와야 돼. 이해되죠? 이게 바르게 한 거야. 근데 잘못해서 얘를 오른쪽으로 한 칸 이렇게 밀렸었다는 거죠. 그쵸?
네.
근데 이 차이가 뭐가 된대요? 사 점 팔육이에요. 이해돼요?
네.
둘이 뺀 게. 근데 우리가 이 둘이 몇 배 차이 나는지 알아요?
열 배.
몰라요? 열 배 차이 나는 거 이해돼요?
네.
정해 돼?
네.
얘가 만약에 일 점 이삼이면 얘는 십이 점 삼이 됐다는 거잖아. 그치?
네.
열 배 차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뭐가 더, 뭐가 열 배 더 커요? 잘못 계산된 게 더 크죠?
네.
얘는 바르게 계산한 거 곱하기 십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럼 이 차이가 사 점 팔육이라는 거는 잘못 계산한 거에서 바르게 계산한 걸 빼면 사 점 팔육이라는 거죠.
아홉 개?
그쵸? 그럼 얘가 바르게 계산한 거 열 개니까 총 아홉 개라는 거죠.
열로 나눴어?
이해돼 이거?
네.
자, 그럼 이걸 구 등분을 해야겠죠. 구 나누면 얼마일까?
어,
오, 영 점 오 사?
영 점 오
사, 삼, 아니 사, 사.
오 육, 어, 오 구, 아, 사? 아, 사구나. 오케이, 사요.
그죠?
됐어요?
네.
자, 이겁니다. 이해돼요?
네.
곱했어?
자, 넘어간다. 다음 장.
왜 곱한 것만 어, 도윤이네가
자, 아니 맨날 초삼들은, 초삼들은 이렇게 도윤이 나오잖아.
도윤이다.
그러면 이 도윤까지 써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어서 맨날 단톡방에 맨날 올려.
어,
지민이 나오면, 지민이 나오면 맨날 엄 써가지고
나도 그렇게 해놨는데, 또.
맨날 한다.
어, 도윤이 스키장.
자, 일 리터로 십사 킬로미터 갈 수 있대요. 자, 근데 도윤이네 집에서 스키장까지가 육십사 점 사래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이게 몇 리터가 드는지 궁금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누기 십사.
여기서 몇을 곱했는지를 해야겠죠?
네.
자, 따라서 얘에서 얘를 나눠봐야겠죠. 요거 이해돼요?
네.
처음에 뭐 할래?
삼,
사?
사,
오십육?
아,
팔십사?
네,
칠?
칠.
칠,
네.
칠 맞아?
육 아니에요?
아, 육이다, 육.
아,
사 점 육이죠?
네,
여기가 사 점 육 배가 되는 거야.
네,
그 여기도 사 점 육 배죠?
네,
이해돼요, 이거?
네.
네,
사 점 육 리터예요. 자, 그러면 일 리터가 천삼백 원이니까 사 점 육 리터는 몇을 곱해야 돼?
사 점 육.
천삼백 원을 곱해야겠죠. 그죠?
네.
네.
자, 계산해보자. 십삼 곱하기 사십육 해봐.
어,
어, 어, 네.
이건가요?
와, 지금.
점을 이렇게 써야 될까요? 그죠?
네.
맞지 않아?
네.
어. 자, 그래서 답은 어 뭐야?
아, 이거 이 곱해야 돼요. 왔다 갔.
아, 왕복이야?
왕복이구나. 왕복인 줄 몰랐어.
왕복이구나. 이 곱합시다.
어.
그럼 얼마야?
도윤이가 도윤이 문제.
삼 번이네, 그지?
네.
네.
이해돼요?
네.
자, 이렇게 써면 될 것 같아.
아, 청소 도윤이가 도윤이 문제를 틀렸어.
아, 까지 나왔는데.
이만 나왔으면.
자, 이거 할게요.
아, 삼
네.
사다리꼴의 넓이가 삼십구 점 이래요.
찍었는데.
얘들아, 사다리꼴은 이거 세 개랑, 그치?
네.
요거 한 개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잖아.
네.
네모로 하자. 그럼 여긴 네모가 몇 개? 위에는 세 개, 밑에는
세 개. 다, 아, 여섯.
일곱 개?
아, 일곱 개구나.
일곱 개? 맞죠?
네.
그럼 둘이 더하면 네모가 몇 개?
열 개.
네모 열 개에다가 높이를 곱해야 되죠?
네.
높이는 네모가 몇 개?
네 개.
네 개. 이해돼요?
네.
이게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고 이게 높이야. <coughs> 둘이 곱한 다음 반을 나눠. 그게 얼마예요?
삼십구 점 이.
음, 그게 삼십구 점입니다. 이해돼요?
네.
좀 어려운데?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세 개 곱해보세요. 얼마죠?
이십.
이십. 그럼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이십을 해서 삼 점 삼십구 점 이가 되는 거죠.
네.
그럼 얘를 이십으로 나눠봐.
왕.
일, 구,
일,
육.
육인가요?
네.
일 점 구이네요. 일 점 구육이네.
네.
자, 그럼 네모랑 두 번 곱한 게, 네모를 두 번 곱한 게 일 점 구육이라는 거죠?
네.
자, 네모는 뭘까요? 몇을 곱해야?
십삼.
십삼 아닌데.
어? 사, 십사.
십사. 십사면 십사 곱하기 십사는 백구십육이잖아.
네.
그럼 얘는 뭘까?
일 점 사.
일 점 사겠죠. 이해돼?
네.
네.
그럼 요거 하나가 네모가 일 점 사가 되는 거야?
네.
자, 그런데 빨간색 선은 네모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아니, 어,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죠?
열두 개, 열두 개.
그럼 여기다 십이를 곱하면 되겠죠?
십육 점 팔. 네.
십육 점 팔?
네. 아. 너무 크다. 하나
그러네, 십육 점 팔. 돼요?
네.
네.
오케이. 자, 이거 한다.
자, 얘들아, 이거 결과가 작으려면 앞에 게 커야 돼, 뒤에 게 커야 돼?
뒤에 거요.
어, 뒤에 게 커야 크겠죠. 자, 그럼 앞에 거는 작고 뒤에 거는 크게 해야 조그만 걸 많이 나눠야 크겠죠? 자, 기역 제일 작은 자연수 뭐야? 오십사. 니은 제일 큰 거 뭐야?
이십사.
이십사. 자, 이걸 나눠봅시다. 지금 이해되고 있지, 얘들아?
네.
네.
이 점 이오?
나 왜 별표 냈지?
됐어요?
네.
별거 아닌데? 넘어간다. 어, 아, 이거 어렵다.
저 이건 맨날 반대 반으로 했는데
이거 맨날 반이어가지고 반으로 풀었더니 맞았어요.
맨날 반으로 해서 반으로 했는데 나누기 이 안에서 틀렸어요.
나누기 하고 맞았어?
이 문제를 틀려본 적이 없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봐봐.
이 문제를 틀려본 적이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얘가 오 초에 이 점 삼씩 움직인다는 건 오 초에 이 점 삼이니까 이십오 초면 다섯 배를 해야 되죠.
십일 점 오.
음, 다섯 배 하면 십일 점 오만큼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네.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칠 점 오만큼 온 다음에 옆으로 몇 칸 더 가야 돼? 네 칸 더 가야 된다는 거지. 네 칸을 더 가면 딱 이런 모양이겠죠.
네.
여기가 팔이니까 팔의 절반만큼 올 거 아니야. 그래서 겹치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죠.
맨날 반.
이해돼요?
맨날 반이어가지고.
어, 맨날 반이긴 해. 근데 사잖아, 그치?
네.
사랑 팔 점 이를 곱한 다음에 반 나누면 되겠죠.
네.
십육 점 사.
나 왜 팔을 곱했지? 팔.
이해돼요 이거?
팔을 왜?
돼요?
네.
넘어간다.
아.
자, 마지막이야.
네. 어, 이거 문제 왜
자, 일 분에 팔 센티미터래요. 선분 니은 이응을 지나간 요 직사각형, 어, 넓이가, 음. 얘들아, 이게 지나간 부분의 넓이라는 게 이건 거 이해되죠?
네.
이 삼각형 넓이가 직사각형의 팔분의 오가 되는 거. 얘들아, 직사각형 넓이를, 어, 근데 구하기 너무 빡센데?
이것도 근데 찍었어요. 맨날. 저거 어떻게 해요?
그러게.
엄지 맨날 찍.
근데 이렇게 할게, 얘들아. 이렇게 할게. 좀 어려운데 봐봐, 봐봐. 어려운데 봐봐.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나누면 이 직사각형이 절반으로 쪼개지죠.
절반. 팔분의 사.
맞아?
네.
그러면 팔분의 오가 되려면 이만큼을 일단 다 하고, 그치?
한 칸 더.
한 칸 더 가야 되지. 한 칸 더 가려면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밑변을 사 등분을 하면 높이가 다 같으니까 이 네 개의 넓이가 다 똑같지 않겠어요?
같으니까. 네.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러니까 여기를 사 등분을 해. 사 등분 해봐.
육, 육, 네.
육십, 육십사 점 팔? 요거 하나가 육십사 점 팔이라는 거죠. 이해돼요, 이거?
네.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올 때 찾는 거야. 그러면 총 백칠십이 점 팔에다가 둘이 더한 것만큼 이동을 해야겠죠.